음, 평신도 교회를 꿈꾸고 어, 걸어가고 있는 황창환 성도입니다. 어, 우리가 왜 이렇게 사는지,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어, 정확한 어, 나름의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 내가 왜 이렇게 살지? 어, 나는 왜 어, 주일을 안식일처럼 지키지 않고 모든 날을 어, 다 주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모든 날 자체가 그냥 다 어, 그냥 중요한 특별한 어떤 일요일의 어떤 개념이 없는, 그래서 언제든지 공동체로 모일 때 일요일만 아니라 뭐 월요일 모일 수도 있고 화요일 모일 수도 있고 수요일에 모일 수도 있는 거죠. 그 공동체가 어, 어떤 여건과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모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뭐 아침 일곱 시에 모일 수도 있고 저녁 열 시에 모일 수도 있고 뭐 새벽에 모일 수도 있고 어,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다른 것이죠. 뭔가 특별한 어떤 날, 시간, 어떤 개념으로의 어떤 특화된 종교로서의 어떤 모습, 아, 난 이렇게 살지 않고 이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는 이유가 어, 왜 그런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왜, 나는 왜 이렇게 사는가? 나는 왜 이런 삶을 선택했는가? 거기에 대한 어떤 정확한 확신 없이 그냥, 어, 그냥 기존 교회가 싫어서, 어, 그냥 기존 교회가 아니니까, 아, 어떤 그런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면 안 되죠. 제가 저번에 말씀 위에 굳게 서야 된다라고 했을 때의 의미도 이와 동일합니다. 뭔가 자꾸 사람들이 어떤 자기가 생각하고 어떤 비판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와 실제 어떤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참 많이 다르다. 그래서 비판은 하지만 살아가는 삶은 또 다르게 살아가는, 그냥 일반적인 어, 성도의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을 찾고 확신을 가지고 말씀 위에 서서 그렇게 당당하게 걸어가는 것이죠. 어, 저도 제가 목사직을 버리고, 음, 이렇게 뭐 어떤 주일의 개념도 없이 날의 개념을 갖고 않고 시간의 개념을 가지고 않고, 어, 어떤 그 그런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내 나름대로의 이유는 어, 하나님 말씀 위에서 나온 확신 속에서 어, 걸어가는 것이고, 어, 지금 평신도 교회를 꿈꾸는 것도 또 그 말씀 안에서의 확신 속에서 걸어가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정말 내가 왜 살아, 왜 지금 이렇게 사는지에 대해서 누구를 만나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만큼 계시의 어떤 확신과 내가 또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에 대한 어, 그 마음을 정확하게 붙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한번 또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이 대구의 평신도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또 살아가는지, 물론 이분들도 좀 보니까 교회의 어떤 그런 형태를 띠고 어, 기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말씀의 어떤 공동체의 흐름으로는 가지고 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에 대해서 제가 이래라 저래라 말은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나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가 왜 이렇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답을 찾으려고 했고, 그 답을 찾아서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그래서 이런 또 자기 나름대로의 어, 내가 이렇게 사는 이유들을 어, 또 책으로서 또 설명해 낸 것이죠. 어, 여러분, 어, 제가 뭐 늘 이야기해왔던 내용들을 이분들도 담고 있어요. 왜? 방향과 어떤 사고방, 사고, 생각하는 계시에서 흐름이 동일선상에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점이 거의 비슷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확신에 서서 걸어가는 것. 그래서 이렇게 행동하고 평신도 교회를 만들어서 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의미 속에서 이걸 소개하는 것이지, 하나의 여러분 이론으로서 어 그냥 이런 이런 이론, 교회론, 이런 교회론, 이런 이야기들은요, 교회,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안에서도 많은 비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냥 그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의미의 어떤 암과 어떤 또 지식에 대한 것을 하나 나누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평신도 교회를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저와는 조금의 다른 결이지만 그래도 그런 평신도 교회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살고 있다. 이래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점을 여러분 분명하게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의 지식으로서 제 어떤 이런 생각들, 사고들을 갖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살고 있는 이유가 이것이다라고 내놓을 수 있는, 어, 여러분이 정말 당당하게 바르게 가-, 말씀 안에서 기초를 가지고, 어, 정확하게 갖고 있다면 내가 이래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대구 평신도 교회의 어떤 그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는 분들은 정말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 이래서 이분들이 이렇게밖에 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구나 라는 의미라는 것들을 꼭 여러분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란 무엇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란 무엇일까? 앞서 말했듯이 건물이 아니고 사람들이다. 교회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그 말의 문자적인 의미는 뭐뭐로부터 불러낸 무리. 그런데 문자적인 의미에 집착하다 보면 성경이 말하는 의미를 놓칠 수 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단순한 단어의 의미를 넘어서 그 무엇이 있다. 예수를 믿는, 믿는 사람들이 단순히 모여 있다라고 해서 교회가 아니라 교회는 동일한 목적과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이분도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 돼. 그냥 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서의 어떤 그 삶의 방향성을 어, 가져와야죠. 십자가의 길을. 어, 그리고 최종적인 하나님의 새 언약의 흐름, 언약의 완성, 언약의 완성의 흐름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의 방향이에요. 교회가 왜 존재하느냐? 언약의, 새 언약의 완성의 흐름을 갖고 있는 그 방향을 쫓아야 돼요. 언약이 뭡니까? 언약이. 지금까지 쭉 구약의 어, 모세, 아, 아담 언약, 어, 그 다음에 그 뭐 창세기 삼 장의 그 아담 언약부터 창조 언약, 아, 창조 언약, 아담 언약, 아브라함 언약, 그죠? 그런 그 다윗의 언약과 새 언약, 이렇게 이 언약의 흐름, 흐름, 흐름 속에 흘러갔던 의미가 뭡니까? 음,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 예수, 그, 이젠 최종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그것이 언약의, 언약 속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방향을 품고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게 교회 본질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진정한 교회 본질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이죠. 몸이라도 그냥 우리가 지체다. 여러분, 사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공동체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공동체 중에는 어쩌면 교회보다 더 끈끈한 공동체들, 형님 동생의 어떤 그런 공동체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공동체의 목적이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목적은 친교다. 물론 맞죠. 그러나 그 친교의 그, 그 목적이 뭡니까? 방향이 바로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향해 있는 겁니다. 새 언약 속에서 언약의 완성으로서의 개념을 분명하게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그 의미를 정확하게 붙잡는 공동체죠. 우리가. 그게 교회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를 그에게 복종하고 그의 방향을 쫓아갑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다. 교회가 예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케 하시는 자의 방향을 쫓아가는 자들, 충만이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사실. 그래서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다 모였다고 해서 그냥 그게 교회가 아닌 거죠. 중요합니다, 이게. 아, 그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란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몸이 머리의 통치를 받듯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을 쫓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주님. 우리의 주인. 마치 모세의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가득 있듯이 교회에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과 충만한 임재하심이 있는 것이다. 그것이 성령의 함께하심이죠. 성령의 함께하심이고 성령 충만이고 성령의 세례고 성령의 은사들이고, 그 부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그 방향을 향해서 다 일치해 가고 있습니다. 흘러가고 있고. 그 흐름과 방향을 가지고 가는 교회라면 성령의 능력 속에서 분명하게 저는 걸어가고 있을 수, 걸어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목적은 단순히 사람을 많이 끌어모으는 거 아닙니다. 전도 대각성 전도대회 뭐 하고 지금 대, 대형교회화를 꿈꾸고 숫자를 늘리고 교회의 숫자를 표시하고 몇 명이 모였는지 이번 주일에 몇 명인지 우리 교회의 수는 몇 명인지 이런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가 조직화되고 어, 어떤 그 교회의 어떤 위세를 드러내기 위한 부분의 방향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지금 왜 대각성 전도 집회라든지 이런 어떤 개념들이 왜 나왔습니까? 그건 교회가 아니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라 그냥 조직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스스로. 숫자 노름하는 거. 제발 이 숫자 노름 좀 교회가 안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끌어모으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고 천국 가자 해서 사람들을 우르르 끌어모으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런 사람들 많이 와서 복음 듣게 하면 그 복음도 제가 말하자면 반쪽짜리 복음을 했죠. 어? 나 같은 개인적인 복음, 긍정의 복음, 위로의 복음 이런 거 아니죠. 예. 그런 복음 듣게 해서 죽어서 천국 가자 이런 어떤 개념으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왜 사람들 끌고 오는 거죠? 예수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다. 예수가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다. 진짜 내 삶의 지금 문제, 고민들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가는 어떤 종교로서 사람들의 세상 사람들의 입맛에 딱 맞는 복음을 가지고 위로와 격려의 복음과 축복의 복음을 쏟아내고 있죠, 교회가. 그게 복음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그들에게 사람들을 그래도 교회로 많이 끌고 우리 교회 몇 명 모였고 주일에 몇 명 모이고 뭐 얼마나 큰 교회고 대형 교회고 다 인간적인 생각들 아니겠습니까? 교회 본질을 진짜 교회 본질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조직교회라는 것을 증명해 나가고 있는. 그래서 말과 실제적인 삶이 다른. 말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결과로 드러내는 것은 세상적인 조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 사업체죠, 사업체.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방향을 쫓아가는 교회가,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거는. 여러분, 그건 교회가 아니라 그냥 하나의 사업체입니다, 사업체. 종교업체예요, 종교업체. 여러 가지 직업이 있는 중에 목사라는 직업도 있고 종교업체예요, 업체. 제가 말을 이렇게 좀 격화시키지만 뭐 맞지 않습니까? 실제로 업체잖아요. 왜 돈 버리는 것이고 대형교회 목사들은 그만큼 연봉도 높고 돈도 많이 버리고, 예. 그다음 개척교회 가난한 교회들은 돈도 없고, 예, 뭐 먹고 살기도 힘들고 <laughs> 이런 어떤 개념들 아닙니까?
여러분, 절대 교회의 목적은, 교회의 본질은 사람을 끌어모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교회가 솔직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 언약 백성의 어떤 방향도 모르고 흐름도 모르고 언약 백성이라는 의미도 모르고 세례를 받고 그냥 그 세례 받으면 교회 다니면 그 사람들이 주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지금 가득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신자와 불신자가 교회 안에 섞여 있는 어떤 그런 그림들을 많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새 언약의 완성을 머리 대신 그 그리스도와 함께 그 방향을 뚜벅뚜벅 인생 속에서 걸어가는 것이 교회 본질이다. 사람 끌어모은 게 아니다. 그래서 어 그럼 그러면 그 이 평신도 교회 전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전도는 그 평신도 교회 전도의 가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언약 백성으로서 사는 것에 대한 그 가치를 설명해 줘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살아가는 가치, 하나님 백성. 그리고 그것은 부활의 몸으로 부활 후에 죽어서 부활의 어떤 흐름 속에서도 동일선상에서 걸어가는 그 의미죠. 그 가치를 분명하게 붙잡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래서 초대교회 전도는 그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삶의 방식. 지금처럼 뭐, 뭐 사영리라든지 글없는 책이라든지 이런 어떤 전도 패턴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 분명히 그리스도의 몸을, 몸으로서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그 방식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 그래서 작은 예수, 작은 예수였죠, 예수. 그런 어떤 흐름들을 분명하게 가지고 온 것입니다. 오늘 뭐 이거 이 정도의 어떤 영상을 어, 뭐 이야기하겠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죠. 그러나 여러분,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했죠, 아까. 어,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삶의 지금 모습을 이 설명이 해줘야 되는 겁니다. 설명. 이 설명과 지금 내 모습을 가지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 설명이 안 나오고 이 모습, 모습을 가지고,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설명해내라면 지금 기존 교회가 흘러가는 그것이라면 여러분 정말 한번 좀 심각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내가 살아가는 삶의 지금 이 모습을 글로 썼을 때 지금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글이 나올 수 있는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